여러분 안녕하세요, 송사무장입니다. 소멸되는 영화관, 이 부분에 대해서 부동산 시장하고는 또 어떻게 연관이 있을지 한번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정말 많은 기사들을 보면서 앞으로 어떤 변화가 일어날 것인지 그걸 항상 유추해보는 습관이 있습니다. 오늘 이 시간도 단편적으로 그냥 뉴스만 보고 지나갔는데, 아, 그걸 이렇게 부동산 투자하고 연관지어서 생각할 수도 있구나 라고 생각해 볼 수 있는 좋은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연달아 흥행에 실패하고 있는 영화계, 송중기 씨 최근에 찍었던 영화 고액의 출연료를 받았는데 영화가 참패한 거를 보고 눈물을 흘렸다는 기사를 저도 봤습니다. 자, 그리고 송강호 씨, 웬만하면 또 영화계에서 이 흥행을 보증했던 그런 분들조차도 지금 참패하고 있습니다. 패턴이 많이 바뀌었어요. 한국 영화계 위기다. 뭐 영화계뿐만 아니죠. 뭐 방송도 마찬가지입니다. 방송도 시청률이 거의 안 나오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티비를 안 봐요. 영화관에 안 가요. 자, 그래서 이 기사가 나왔습니다. 수억 원의 출연료 값도 못하고 처참한 쓴맛. 결국 넷플릭스에 줄 섰다. 영화도 다 옮겨간다는 겁니다. 넷플릭스가 드라마, 예능, 극장 영화까지 모든 콘텐츠를 빨아들이고 있습니다. 자, 이게 뭐 좋은 건지 안 좋은 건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어쨌든 소비자가 현재 어떤 삶을 살고 있느냐를 딱 보면 답이 나오는데, 저희 집 같은 경우에도 어, 티비 잘 안 보더라고요. 요즘엔 다 핸드폰이 있고 뭐 태블릿이 있으니까. 그 다음에 영화관을 예전에는 정말 데이트하기 장소 아니면 가족들이 함께 갈 수 있는 곳, 그런 곳으로 많이 썼었는데 지금 정말 극장을 안 찾는 것 같습니다. 앞으로 이런 소비 패턴은 더 확연하게 바뀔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래서 어떻게 되느냐, 사람들이 찾지 않으면 영업수익이 나오지 않고, 영업수익이 나오지 않으면 당연히 거기는 문을 닫을 수밖에 없겠죠. 메가박스, 씨지브이, 씨제이롯데, 지방영화관도 지금 줄 폐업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그냥 한 가지 소비자 입장에서 딱 비교해보면, 지금 넷플릭스는 매달 만 칠천 원만 내면 무제한으로 영화를 마구마구 볼 수 있습니다. 미드까지 정말 많이 볼 수 있는데, 영화관은 보면은 영화 지금 한 편에 지금 비싼 거는 포디관에서는 뭐 이만 삼천 원까지 해요. 일 인당 비용이. 사실 이거 만 칠천 원이면은 온 가족이 볼 수가 있는 거잖아요. 뭐 연인이 볼 수도 있고. 그런데 여기는 일 인의 비용이 이러하니까 사실 야, 이거면은 소비자 입장에서 어떻게 보면 가격 비교가 되지 않을까요? 그리고 사실 옆에 불특정 다수하고 보는 거잖아요. 요즘엔 좀 옆자리도 넓어지고 앞자리도 좀 간격이 생겼지만, 자, 그렇다 할지라도 집에서 더 편하게 누워서 보는 그거랑 비교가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소비자 입장에서는 딱 이렇게 비교해보면 같은 돈 내고 영화관에서 영화 한 편 보느니 집에서 오티티로 실컷 보겠다. 자, 이게 거의 지금 대세란 겁니다. 이거는 뭐 대세예요, 대세. 뭐 저는 막을 수 없는 추세가 아닌가. 앞으로 영화관들은 많이 사라지지 않을까. 프리미엄 영화관은 않겠지만 집에서 보더라도 요즘 홈 시어터라고 해가지고 사운드도 너무 좋고 집에서 티비 사이즈도 너무 커졌기 때문에 사람들이 핸드폰으로 보고 태블릿을 보고 뭐 티비로 보고 이런 거에도 너무 좀 익숙해졌기 때문에 이건 전 대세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런 뉴스 뒤에는 과연 어떤 변화가 일어날 것인가. 우리가 영화를 그냥 넷플릭스로 보는 거, 이걸로만 끝나지 말자는 얘기죠. 자, 그래서 제가 이렇게 제목을 지었습니다. 부동산은 죄가 없다, 업종만 바뀔 뿐이다 라고 했는데, 자, 지금 여기 부천 상동에도 이렇게 멀티 영화관 칠 층, 팔 층이 있었어요. 이쪽에 영화관이라고 하면 층고가 되게 높잖아요. 자, 이거는 이천팔 년도입니다. 원래 영화관이 없어졌다가 또 살아났다가 없어졌다 살아났다 이런 패턴이 있었거든요. 자, 그리고 보통 영화관이라고 하면 입점 위치가 많은 대중들이 올 수 있는 위치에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이 물건도 지금 역에서 내리자마자 바로 있어요. 예, 그래서 정말 초역세권입니다. 보통 역세권 아니더라도 교통이 괜찮은 지역에 이 영화관이 위치해 있습니다. 즉, 영화라는 아이템은 흥하지 못할지라도 그 자리는 괜찮은 자리란 얘기예요. 그 자리는 다른 아이템으로 바뀔 수밖에 없다. 자, 영화관으로 있던 게 수익이 안 나오니까 이 영화관이 어떻게 됐을까요? 경매로 나왔어요. 백십일억 감정돼 있었는데 이십팔억에 낙찰이 됐습니다. 엄청 저렴하게 낙찰됐죠. 낙찰되고 난 다음에 이게 어떻게 바뀌었냐? 웨딩홀로 바뀌었어요. 영화관이 웨딩홀로 칠 층도 바뀌고 그 다음에 또 팔 층까지도 웨딩홀로 바뀌더라고요. 자, 그런데 웨딩도 요즘에 혼인을 많이 안 한다고 해서 칠 층, 팔 층까지 늘렸다가 또 웨딩도 사라지고 그 다음에 여기 뭐가 들어왔냐? 골프장이 들어왔어요. 골프 아카데미. 여기서 뭐 스크린 골프도 할 수 있고 뭐 배움도 할 수 있고, 원래 스크린 골프장 보면은 층고가 이 점 삼 미터에서 이 점 구 미터거든요. 그런데 여러, 여러분들 영화관이라고 하면 어때요? 엄청 높잖아요. 화면이 되게 높거든요. 그래서 그걸 어떻게 골프장으로 괜찮게 만들 수 있을까? 라고 생각했는데 그 장점을 살렸더라고요. 보니까 스크린 골프가 들어가는 건 기본이고, 여기 이게 영화관 <laughs> 영, 영화, 예, 영화 스크린이 있던 곳이겠죠. 여기서 그냥 멀리 날아가는 걸 치는 겁니다. 야외에서 있는 거를 실내로 갖고 온 거예요. 인도어를. 그리고 여기에 퍼팅 연습장도 있고요. 또 그리고 벙커샷도 연습할 수 있는 곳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영화관의 그 넓은 공간, 층고가 높은 공간을 오히려 골프라는 이 체육시설로 아이템을 하니까 훨씬 괜찮구나. 저 같은 경우도 요즘 골프를 배우고 있는데 보통의 골프장 가면 이렇게 스크린 이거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여기에서 치던가 아니면 이 야외에서 치던가 이 둘 중에 하나를 선택을 해야 되는데, 여기는 야외도 안 나가도 여기에서 내 공이 멀리 나가는 거를 직접 볼 수 있는 인도어 기능도 되어 있고 퍼팅이랑 벙커샷까지 할 수 있으니까 야, 여기 완전히 프리미엄이 되겠더라고요. 실제로 어떨까요? 이렇게 만들어 놓고 나니까 여기 보니까 지금 후기가 엄청나게 좋습니다. 네, 굉장히 넓고 다양한 시설, 스크린 인도어 퍼팅 연습장, 실내에 이런 시설이 있다니 대박입니다. 그쵸? 이 실내에 인도어가 들어와 있으니까 이거 대박이 된 거죠. 자, 이거를 부동산 측면으로 봤을 때는 어, 또 한 가지 아이템이 딱 나오게 된 거죠. 극장을 골프장으로 바꾸게 되면 너무 괜찮은 아이템이 된다. 자, 그래서 항상 아이템이 이 영원한 게 없더라고요. 어떤 거는 흥하기도 하지만 또 어느 시기가 지나면 소비자들의 성향에 의해서 또 사라지기도 합니다. 그런데 그 좋은 장소, 좋은 입지에 있는 장소는 아이템이 또 다른 걸로 바뀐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 망한 거를 어떤 걸로 꾸며보면 더 수익이 날 수 있을까? 그런 고민을 해본다고 하면 지금 앞으로 극장들이 경매로 많이 쏟아질 것인데, 여러분들 아, 그 경매로 나온 물건을 이렇게 바꿔보면 너무 괜찮은 아이템이 될 수 있구나, 이런 또 답을 하나 얻을 수 있는 겁니다. 결론을 내면, 자, 소비자의 패턴은 계속 변화하고 그 패턴은 상가도 변화합니다. 여러분들이 이 망하는 것이 어떻게 변화하는지, 어떻게 바뀌는지 파악하면 또 투자의 기회로 만들어낼 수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들께 오늘 영화 이런 뉴스, 이거를 부동산하고 연결지어서 또 그에 대한 답은 어떻게 또 낼 수 있는지 그 부분까지 한번 말씀드렸습니다. 재미있지 않으셨나요? 이런 걸 찾아보고 이거를 실제 그냥 구경만 하는 게 아니라 항상 제 투자로 또 만들어내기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런 연습을 해보신다고 하면 부동산 투자가 정말 재미있고 수익도 많이 날 수 있는 그런 아이템이 될 수 있다는 거 여러분들 느낄 수 있을 겁니다. 자, 오늘도 긴 시간 시청하시느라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